예수님께서는 어리석은 부자 비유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제자는 하나님께 대하여 부유하십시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결국 이웃을 향해서 내가 가진 소중한 것들, 물질과 에너지와 오늘날 시간까지도 그것을 내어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것이 내어주다 보면 나와 우리 가족을 위해서는 뭘 먹고 살지? 라고 하는 염려가 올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어주기까지는 그런 염려가 없었는데 내어주려고 하니까 그런 염려가 올라오고 실제로 내어주니까 내어주는 것만큼 내 소유는 없어지잖아요. 그러면 나와 우리 가족은 뭘 먹이지? 라고 하는 염려와 두려움이 올라온다는 거예요. 그런 마음에 주님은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그런 염려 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너희 필요한 거 모르시겠냐고. 그러니까 그 염려 내려놓고 너희가 가진 것을 도움을 구제에 사용함으로써 오히려 그 재물을 하늘에 쌓아둬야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먼저 오늘 본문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니라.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너희는 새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그래요. 여기서 염려하지 말라는 데 있어서 그 내용은요, 결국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사람에게 있어서 먹고 사는 문제는 가장 기본적인 욕구의 삶입니다. 가장 근본적인 필요를 얘기합니다. 목숨을 위해 먹는 것, 옷을 입는 문제 모두 당시에는 살아가는 그 사람들에게 가장 기본적인 삶의 모습이었어요. 이러한 먹고 사는 문제는 그 옛날뿐만 아니라 오늘날에 있어서도 굉장히 무게 있게 다가옵니다. 심지어 결혼하고 자녀를 양육하면 먹고 사는 문제는 더 실질적으로 다가갑니다.
제가 늘 고민하는 게 뭔지 아세요? 애들한테 뭘 먹일까? 예. 그러다가 먹이고 싶은 게 있는데 뭐가 좀 비싸. 그럼 짜증이 확 올라와요. 예. 그러니까 그게 염려가 깔려 있으면 그런 감정들이 분노나 짜증으로 올라옵니다. 그만큼 우리가 밥 먹고 사는 것이 오늘날 아주 자연스럽게 몸에 당연한 것처럼 받아들여지지만 실질적으로 염려가 없어진 건 아니에요. 그런데 먹고 사는 문제는 가장 내가 안전하고 행복하다라고 하는 그 삶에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오늘날도 우리들에게 너무 필요한 것이에요. 그렇게 먹고 사는 문제가 내 행복과 가정의 안정과 직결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오늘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먹고 사는 거 걱정하지 말고 네가 가진 보물을 먼저 하나님께 내어놓아라. 본문 삼십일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새번역에서는 그러므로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여라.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에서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앞에서 하나님께서 다 먹여주고 입혀주고 보호해주고 지켜주니까 걱정하지 말고 너희 제자들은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기 위해서 너희 소중한 것을 내어놔라. 물질과 오늘날은 시간도 소중하고 에너지도 소중하잖아요. 그거 내어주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계속 염려하지 말라는 것도 염려하게 되면 염려하는 사람은 이웃을 위해서 물질과 시간과 에너지를 내어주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염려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염려하지 말라의 전제는 뭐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내어주는 사람들. 그러니까 내어주지도 않으면서 걱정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내어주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하는 얘기예요. 걱정하지 말아라. 그러니까 우선한다는 건 이런 거예요. 내가 하나님 나라를 우선하고 남는 게 아니라 우선하여 내어주는 것만큼 뭔가 나와 가정을 위해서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힘든 거고 이것을 주지 못했을 것에 대한 염려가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염려하는 사람은요, 차단합니다. 불쌍한 사람을 봐도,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봐도 그냥 눈 감고 넘어갑니다. 네. 저도 지하철 타고 오다가 제가 너무 피곤하잖아요. 그러면 무조건 눈을 감아요. 왜? 어르신들을 보면 보고도 안 일어나면 양심이 너무 찔리니까 무조건 눈을 감아. 못 본 척을 해야 돼. 그래야 내 에너지를 보존할 수 있으니까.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먼저 너희 것을 내어주어라. 근데 주님이 이렇게 덧붙이십니다. 그러면 먼저 내어주면 하나님이 너희에게 더 채워주실 거야. 만약에 기독교인이 아닌 사람들이 이 말씀을 들으면 어, 기독교의 흑역사와 함께 판단하고 비난할 것입니다. 느낌이 꼭 사이비 종교 교주가 신도들에게 뭔가 이 헌금을 끌어모으기 위해서 하는 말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한국교회 육이오 전쟁 이후의 역사를 보면 정말 먹고 사는 문제가 실질적으로 힘들었다고 합니다. 그런 그들에게 한국교회는 이 말씀을 가지고 많은 의미 부여를 했습니다. 하나님께 내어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여러분 채워주실 것입니다. 경제 부흥과 함께 교회 건물과 규모가 커지면서 그렇게 성도들이 아낌없이 자신의 물질과 에너지와 시간을 내어줬습니다. 그래서 한국교회는 이렇게 짧은 시간 내에 크게 부흥한 거예요. 역사적으로 이런 유례가 없을 만큼 한국의 교회 부흥은 기적과도 같은 것입니다. 분명 어떤 이들은 이 과정에서 물질의 복을 많이 받았을 것입니다. 근데 어떤 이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질적으로 채워지지 않는 경험도 했을 겁니다. 그런 그들이 상처가 있고 또 분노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교회 방향에 상처받고 지친 성도들이 교회를 떠나거나 혹은 교회 건물이 없는 교회를 선호하기 시작했습니다. 강당을 빌려서 예배드리는 교회가 진짜다, 이것이 하나님 뜻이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 한국교회의 어떤 많은 수많은 사건과 역사 속에서 어, 새로운 교회들은 항상 이전의 교회의 어떤 상처나 한계들로 인해서 대안적인 모습으로 생겨난 것들이 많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건물을 짓지 않은 교회였어요. 근데 이게 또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건물을 짓지 않고 교회에 물질을 많이 흘려보내거나 사용하지 않는 것만큼 건물이 소용하지, 예배, 심지어 예배도 그렇게 소중하지 않게 된 결과가 나왔어요.
그래서 그때는 몰랐는데 코로나가 딱 터지니까 가장 먼저 예배당을 안 나와도 큰 문제가 없는 마음을 갖게 됐어요. 왜냐하면 어, 이분들의 신앙은 꼭 예배당에 안 나와도 건물이 꼭 어떤 교회의 형상을 띠지 않아도 하나님은 함께 계신다. 그러면 이론적으로 그럼 내가 집에 있어도 하나님 함께 계시잖아. 영상으로 예배를 드려도 나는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잖아 라고 굉장히 쉽게 생각하게 됐어요. 근데 문제는 코로나가 끝난데도 나오질 않아요. 여러분 정말 심각한 한국교회의 어떤 이 출석 현상들에 대해서 우리는 체감이 안 되지만 제 주변의 목사님들 얘기도 보면 심각합니다. 안 나온대요. 진짜로 안 나온대요. 꼭 나와야 되냐 그런다. 그게 어른들의 얘기가 아니라 중고등부 학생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꼭 예배당에 나가야 되냐. 네. 조금이라도 거리가 멀면 아, 나 유튜브로 예배 드렸다. 그렇게 돼버렸어요. 참 그 교회 교육이 힘든 시기에 와 있습니다. 이런 교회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네. 그런 우리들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물질과 에너지를 쓰라고 하십니다. 그것도 무엇보다 우선해서 말이죠. 우리는 이 말씀을 오늘 이 시대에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이 말씀에 순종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말씀을 변질시키는 것이 아니라 새롭게 하나님의 뜻을 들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려면 먼저 내가 가진 물질과 에너지와 시간을 하나님의 뜻에 우선 드리고 그래야만 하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봐야 합니다. 본문 삼십일 절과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러면 이런 것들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시느니라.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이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먼저 하나님께서는 왜 우리들에게 먹고 사는 문제를 뒤로 하고 너와 네 가정을 위한 필요를 뒤로 하고 먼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내어드리라고 하는가? 가장 먼저는요, 첫 번째는 하나님 나라를 우선하여 물질과 에너지를 내어드릴 때 우리가 비로소 하나님 나라 안에 거하게 됩니다.
삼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적은 무리여 무서워 말라. 다른 번역으로는 내 어린 양떼들아 조금도 무서워하지 말라. 해석해보면 예수님의 뜻을 따르려는 적은 제자들이여. 그래. 숫자가 적은 제자들. 바로 그리스도의 제자들을 향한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 아버지께서 그 나라를 너희에게 주시기를 기뻐하느니라. 그럼 그 나라가 여기서 중요합니다. 여기서 그 나라는 죽어서 가는 천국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 그 나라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오늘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통치 안에 있고, 오늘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시고, 오늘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서 그의 하나님의 나라를 보여지는 이 세상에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우리가 누리고 경험하기를 기뻐하신다. 이것이 우리가 물질을 우선하여 드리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세상의 삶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안전하게 살고 내 가족과 자녀들이 행복한 게 목적입니다. 행복하게 살려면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돼야 되고 안전해야 돼요. 자녀를 향하여서도 안전하게 자녀들이 살기를 원하는 것이 우리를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이 갖고 있는 삶의 목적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제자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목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내 마음에서부터 이루어지고 내 삶에서 회복되어져 가는 삶을 사는 것이 목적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목적 차이가 어떤 의미가 있냐면, 나와 내 가족이 안전하고 행복하게 사는 게 목적인 사람들은 헌금을 하더라도 내 가족이 안전이 보장되고 떡을 먹고 배부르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 헌금을 해요. 헌금을 많이 한 사람들이 돌아올 때 상처를 받는 이유는 뭐냐면, 헌금을 많이 하는데 내 형편이 나아지질 않았어. 내 시간과 에너지를 최선을 다해서 드렸는데 뭔가 보상받지 못했어. 그러면 상처를 받아요.
내 형편이 더 나아지려고 물질을 흘려보라는 게 아니고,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흘려보내면 내가 하나님 나라가 먼저 세워지는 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필요와 어떤 삶의 상황에 따라서 하나님 주도하에 내 삶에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되는 줄로 믿습니다. 제자들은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 나라를 이룬 것이 삶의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먼저 나의 물질과 에너지와 시간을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왜 이런 원리가 작동이 되는가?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그냥 나에게 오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믿음이라고 하는 그 믿음이 이루어지는 마음이라고 하는 그곳에서 그 통로를 통해서 우리에게 오게 돼 있어요. 근데 믿음은요, 신념이 믿음이 아니고요. 믿음은 행동하는 것만큼만 믿음입니다. 내가 가진 삶의 물질과 시간과 에너지를 내어드릴 수 있다는 것, 먼저 내어드릴 수 있는 건 여러분 믿음이에요. 그 내어드리는 행동을 하는 것은 내가 믿습니다라고 하는 고백과 함께 가는 거기 때문에 그건 믿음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는데 물질을 내어놓지 않는다. 시간을 내어놓지 않는다. 에너지를 쓰지 않는다. 그럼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그거는 내가 붙들고 있는 허상이고 가짜 신념입니다. 나를 위해서 하나님이 그래야 된다라고 하는 하나의 허상된 이념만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건 진짜 믿음이 아니에요. 믿음은 행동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행동하는 것만큼만 믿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삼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 보물이 있는 곳에 너희 마음도 있다. 보물을 내어놓는 것만큼 내 마음이 가는 것입니다. 물질과 에너지와 시간을 낼 때 마음이 가는 거예요. 말만 하는 사람은 마음이 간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뜻에 요청에 내 것을 내어줍니다. 마음이 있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아까워하지 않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녀를 향해서 쓰는 건 아깝지 않은데 하나님을 향해서 내놓는 게 아깝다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그것만큼만 사랑하는 거예요.